자, 셔터 스피드는 refer to 말하다, 언급하다, 말하다, 말하다, 언급하다야. 그럼 요번 수능이, 아, 요번 모의고사가 비유 지문이 되게 많아. 비유해서 설명하는 거. 거의 다 지금까지 비유해서 설명하는 거 아니야? 그치? 비유가 되게 많은 거 같아. 셔터, 셔터 스피드는 말하는 거야. 카메라 셔터의 속도를 말하는 거야. 이해하지? 행동 프로파일링에서 이것은 말하다, 언급하다, 말하다, 언급하다. 써있죠, 그죠? 이 셔터 스피드는 행동 프로파일링에서는, 행동 분석학에서는, 이해하죠? 셔터 스피드는 말하는 거야. Eyelid가 뭐게 얘들아? 눈 꺼풀이야, 눈꺼풀. 이게 눈꺼풀 알아? 이거 눈꺼풀? Lid가 뚜껑이거든, 뚜껑. 뚜껑. 눈 뚜껑, 눈 덮어, 덮고 있는 거 있잖아. 눈 뚜껑. 이해하죠? 눈꺼풀. 눈꺼풀의 속도를 말하는 건데, 우리는, 우리가 블링크는 깜빡거리다, 깜빡이다. 눈을 깜빡깜빡거리는 거 있잖아. 그지? 우리가 깜빡일 때 우리는 드러내는 거야. 드러내다. more than, 뭐뭐 이상을, 뭐뭐 이상. 단지 깜빡이는 속도, 깜, 깜빡이는 속도. 깜빡이는 속도 이상을 드러내는 거야. 이해하죠? 그럼 뭘 드러내는 거냐? 사 번이 중요해. 변화는 속도에서의 변화, 눈꺼풀의 속도에서의 변화는 나타내다, 나타내다, 가리키다, 가리키다. 뭐를 가리키냐면 중요한 정보를 가르치는 거야. 이거는 부연설명. 부연설명. 어떤 중요한 정보냐면 셔터 스피드, 눈을 깜빡깜빡 거리는 거는 척도래. 공포의 척도야, 공포. 오케이? 여기서 글은 뭐냐면 공포가 심하면 심할수록 눈을 계속 더 빨리 깜빡거리다. 이해가지? 깜빡깜빡. 자, 생각해봐. 동물을, 그 동물은 명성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야. 뭐에 대해서? 겁이 많은 것에 대해서. 겁이 많은, fearful, 겁이 많은. 겁이 많은 것에 대해서 명성을 가지고 있는 동물을 생각해봐. 동사 앞자리 누구 자리더라? 주격관계 대명사네. 주격관계 대명사는 뭐 조심해야 되더라? 수일치 조심해야지, 그지? 주격관계 대명사 수일치. 얘가 단수니까 has를 써야 되는 거야. 이해하죠? 그러면 치와와, 치와와 뭔지 알지? 치와와 이해하죠? 치와와가 come to mind 떠오를 거야. 떠오르다, 떠오르다. 치와와가 떠오를 거야.
됐나요, 여러분?
네.
여기서 셔터 스피드는 이제 눈의 깜빡거림을 말하는 건데 깜빡거림은 공포와 관련돼 있는 거야. 깜빡거림이 심할수록 공포가 많은 동물을 말하는 거야. 이해가니, 얘들아?
치와와가 겁이 많아요?
치와와가 그러면은 겁이 없겠어? 요만하잖아. 아닌가?
그래요?
치와와가 너한테 까불어?
걔 엄청 성격 그
아, 그래? 이 지문이라고 다 믿으면 안 되는 거야, 얘들아. 알았지? <laughs> Mammal, mammal이 뭐야?
음.
포유류, 포유류, 포유류에 있어서 뭐뭐 때문에, 진화 때문에. Because of는 뭐랑 똑같아, 얘들아? Due to 바꿔 나올 수 있으니까 due to, owing to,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account of 뭐뭐 때문이야. 전부 다 명사 들어가야 돼, 그치? Because가 주어 동사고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뭐뭐 때문에. 진화 때문에 우리의 눈꺼풀은 속도를 올린대. 속도를 올리다. 뭐 하기 위해서? 최소화하다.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기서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네, 그지? to부정사는 거의 뭐뭐 하기 위해서. 최소화하기 위해서 양을, 양, 시간의 양, 그 시간의 양은 어떤 시간이냐면 우리가 볼 수 없는 approaching 다가오는, 다가오고 있는 포식자. 오케이? 그럼 뭐야? 자, 포유류에서 진화 때문에 우리의 눈꺼풀은 속도를 올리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간의 양. 어떤 시간의 양이면 우리가 다가오고 있는 포식자를 볼 수 없는 시간의 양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눈을 계속 깜빡거리는 거야. 만약에 눈을 깜빡거리는 속도가 느리다. 뭐야? 포식자가 다가오고 있어. 눈을 이렇게 감고 일 분 있다 뜨면 죽어야지. 이해하지? 계속 깜빡거리면서 계속 어디까지 오는지 막 봐야 될 거 아니야. 이해하니? 오케이. 그래서 the greater degree fear an animal is experiencing. 또 더, the 비 the 비네. The 비 the 비 어 어 어 어 the 비 the 비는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얘들아?
엄마요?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하다. The 비 the 비 이해하죠? The 비 the 비 어 어 어 어 the 비 the 비. 이 노래 뭔지 알지, 니네?
네.
롤리폴리 아니야? 롤리폴리 롤리폴리 나나나나나 the 비 the 비 어 아닌가?
아, 그 노래요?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더 뭐뭐하다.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자, 어, 더 클수록, 더 클수록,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꾸며주는 거네. 주어 동사가 없고, 이렇게, 이렇게. 경험하고 있는 공포의 정도가 더 클수록 더 많다. 그 동물은 그 동물이 더 많이 be concerned with. 걱정하다, 염려하다. 걱정, 걱정하다, 염려하다. 걱정하다, 염려하다. 그러면 자, 더 클수록 공포의 정도가, 공포의 정도가 더 클수록 뭐하는 동물이 경험하고 있는 주어 동사가 목적 없을 때 이렇게 꾸밀 수 있어. 이해가죠? 더 클수록 공포의 정도가 더 클수록 동물이 경험하고 있는, 그럼 더 큰 거야. 뭐가? 그 동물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더 큰 거야. 다가오고 있는 포식자가. 이해가죠? 그러니까 공포가 클수록, 이건 너무 당연한 말 아니야? 동물이 경험하는 공포의 정도가 클수록 얘가 더 많이 걱정하는 거지. 그러면 공포가 클수록 걱정하지 않아니? 아, 이거는 하여튼 오케이? In an attempt, attempt는 시도야. 시도에서 시도. 어떤 시도냐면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야. 그러니까 여기 목적 보어니까 ly 빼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알지? 시도. 눈을 뜨고 있는 것을 유지하려는 시도. 눈을 뜬 상태를, 눈을, 눈을 뜬 상태를 유지하려는, 이렇게 써야지, 그지? 눈이 열려진 상태를 유지하, 눈이 뜬 상태를 유지하려는 시도에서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많이, 그지? 가능한 한 많이 눈을 뜨고 있으려면은 혹시 눈 감기면 안 되니까, 그지? 계속 이렇게 눈을 깜빡여야 되잖아, 그지? 그것 때문에 눈꺼풀은 비자발적으로, 무의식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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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voluntary, 무의식적으로 눈꺼풀의 속도가 올라가는 거야. 됐니? 눈꺼풀의 속도가 올라가는 거야.
음. 그러면 십 번에서 주제 나오네요, 이제. 자, 속도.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뜻이 뭐라고 했어? 뭐뭇에 관해서, 뭐뭇에 관해서, 뭐뭇에 관해서라면, 행동에 관해서라면, 어떤 행동에 관해서라면 속도는 거의 항상 equal은 같다. 속도는 공포와 같은 거야. 그지? 공포가 심할수록 빨리 도망가야 되잖아. 이해하지? 눈꺼풀이 빨리 움직이는 거 공포에 관련된 거란 말이야. 인간에 있어서도 우리가 만약 우리가 경험한다면 공포를 무언가에 대해서 우리의 눈꺼풀은 do the same thing, 똑같은 것을 할 거야. 이해하죠? 여기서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처럼 뭐뭐같이, 치와와 같이 그들은 감고 뜹니다. 더 빠르게. 다시 한번. 인간에 있어서 마리가 만약 우리가 경험한다면 공포를 무언가에 대해서 우리의 눈꺼풀은 똑같이 마찬가지로 할 거야. 그치? 마찬가지야. 치와와처럼 그들은 빠르게, 더 빠르게 감고 눈을 뜰 거야. 됐나요? 오케이? 여기에서 더 빨리 감았다가 뜨는 거는 우리일까 눈꺼풀일까?
네?
얘가 우리가 눈꺼풀일까? 이게 명확하지 않네?
음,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서 공포를 경험하면 우리의 눈꺼풀은 마찬가지로 해?
눈꺼풀, 눈꺼풀 아니에요?
치와와. 그치? 그러면 눈꺼풀은 더 빠르게 감았다 뜰 거야. 이렇게 되겠다. 그치? 오케이? 음.